오늘 첫 시간이에요. 첫 시간은 이상적인 얼굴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될 건데, 이상적인 얼굴, 뭐 우리가 이제 성형외과다 보니까 예쁜 얼굴이 무엇인지, 이상적인 얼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부터 이제 설명을 하고 이제 앞으로 강의를 쭉 이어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저도 처음 이런 일을 하기 시작했을 때 이상적인 얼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했었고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이상적인 얼굴에 대해서 나만큼 고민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합쳐놓은 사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인종별, 국가별 미인 얼굴에 융합된 얼굴인데, 이걸 보시면 표준형 얼굴이 되는 거죠. 표준형 얼굴이 되는 거고, 그 얼굴들에서 그 차이들이 이제 보이게 될 겁니다. 어, 아프리카 아메리칸이 얼굴이 길죠. 그러니까 그리고 아프간 사람들은 약간 짧고 폭이 동일하다고 봤을 때 인종별로 길이나 폭이나 눈의 크기나 이런 게 다 차이가 난다는 거죠. 동양인과 서양인도 차이가 있습니다. 흑인, 백인, 중국인, 일본인, 한국인 순으로 돼 있는데, 흑인과 백인은 분명히 이제 차이가 있을 건데 아시아 삼 국 사람들도 그 차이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 일본인들, 중국인들이 약간 더 폭이 좁고 샤프한 얼굴을 좋아하고, 일본인들은 눈은 좀 작지만 조금 더 위로 올라간 얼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약간 동그란 얼굴이다. 근데 이게 조금 시대별로도 약간 바뀌어요. 시대별로 어떻게 바뀌었냐. 육십 년대 얼굴하고 지금 얼굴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육십 년대 얼굴이 더 동그랗죠. 그렇게, 그리고 이제 눈은 조금 더 메, 메이크업이겠지만 당연히 약간 커 보이는 걸 알 수 있어요. 현대 미인의 얼굴이 약간 더 갸름하고 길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적인 얼굴에 대한 분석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아주 오래 전부터 그리스나 르네상스 시대에도 있었는데, 그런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그런 얘기가 있는 거죠. 인체에 존재하는 절대적인 미의 비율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고, 인간이 그걸 모르고 있을 거고, 그걸 찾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황금비라는 걸로, 그러니까 꽃잎의 길이, 폭 이런 거를 우리가 아름답게 생각하는 모든 게 비율이 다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걸 이제 측정을 했었어요. 그걸 닥터 스테판이라는 사람이 얼굴에 존재하는 황금비, 길이 비율을 이렇게 선으로 막 표현을 하면서 정확히 이만큼에 딱 떨어질 거다라고 하는 걸로 황금비 마스크를 만들었어요. 만든 거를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딱 들어맞는 얼굴이 어떤 거냐면 한가인 씨 얼굴이에요. 한가인의 얼굴은 이 황금비 마스크에 딱 맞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 낯익은 사람들은 대부분 이 마스크에 거의 딱 들어맞게 됩니다. 이 마스크에서 약간 벗어났다 하면은 이제 어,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약간 들게 될 거예요. 지금 얘기했듯이 모든 아름다운 여성의 중간값이 보다시피 이제 가운데 가득 몰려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표준 정규 분포라는 건데, 이 뭐 수학 시간이 아닌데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인간과 관련된 모든 통계가 가운데 몰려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이런 식으로 통계치가 대부분 가운데 몰려 있는 형태로 나타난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운데 거의 다 몰려 있고 양극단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비정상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걸 좀 예시로 이제 보여드린다면은 키로 볼 수 있게 돼요. 키로 지금 이제 나와 있는 표로 보시면은 남자 대부분의 키는 대부분 남자는 이제 백칠십삼, 그러니까 평균 값에 가깝게 나타나 있고 백팔십사 이상이거나 백육십삼 이하라면은 극단에 존재한다는 거죠. 그 이상이거나 그 이하면은 조금 비정상이다. 우리가 그렇게 인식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자는 백육십 정도의 키에서 백칠십 이상은 비정상, 백, 백오십일은 극단 이하라고 된다. 뭐 정상 비정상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인구 분포가 그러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실제 설문조사는 어떻게 나오냐면 약간 쏠려 나옵니다. 그러니까 낮은 수치에 있는 사람들이 백육십, 남자는 백육십팔, 백육십구가 백칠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백칠십팔이거나 이런 사람은 백팔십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자도 물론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려 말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건 이제 농담 삼아 제가 보여드리는 표이고요. 그래서 성형수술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라는 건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균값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그러니까 편차가 큰 쪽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평균값이나 중간값에 가깝게 만드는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기 좋은 정도는 평균값보다 조금 더 클 때 키로 만약에 생각한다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이란 이런 거죠. 평균값에서 많이 벗어나 보이는 얼굴을 우리가 낯익어 하는 사람의 얼굴로 바꾸는 거라는 거죠.
개성, 그러니까 편차를 없애고 약간 큰 축에 가깝게 만드는 일이 우리가 하는 일이고, 따라서 이상적인 얼굴을 이해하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평균치를 벗어난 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제일 좋은 장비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쓰리디 씨티입니다. 이 장비가 제일 최근에 나온 이제 뼈랑 연조직까지 거의 찍어낼 수 있는 장비인데, 예전에는 이제 엑스레이, 엑스레이로 cephalogram이라는 사진을 찍었어요. 그러면 이제 각각의 점들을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죠. 표현해 놓은 점들을 측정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비정상인지를 알 수 있게 됐었어요. 실제 측정치입니다. 이게 이제 씨티 cephalo, 아까 보여드렸던 쓰리디 씨티에서 측정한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파란색은 이상적인 형태고 빨간색은 실측치인데 그 차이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치료 계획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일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의 눈과 같은 정확한 눈썰미일 거예요. 유명한 사진이죠. 유희열이 저 아이유를 쳐다보는 그 음흉한 <laughs> 눈빛에. 그리고 우리한테 더 중요한 측정 도구는 자나 펜이 될 거예요. 이걸로 우리가 누구의 얼굴을 측정을 하고 그걸로 눈썰미로 파악해내는 것이 중요할 거다.